그래서 지금 또 부산부터 시작하여 지금 전국을 자유마을을 지금 저 밑에서부터 지금 불을 지펴서 다시 돌고 돌고 돌아서 서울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첫 또 자유마을 때 불이 붙었습니다. 부산에. 예, 거기도 오늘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셔서 많은 수가 모였어요. 예, 그와 같이 지금 또 대구 경북을 통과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대전, 세종, 저기 충남, 충북을 통과하고 우리 광주, 호남을 다 한번 또 쓸고 서울로 올라갈 거예요. 네, 우리 광주, 호남은 다음 주 월요일 날이에요. 다음 주 월요일 오후 5시에 우리가 자유마을 대회를 할 텐데 지금까지 없었던 대회를 준비가 돼 있어요. 첫째는 김대중 그 컨벤션 센터를 우리가 그 장소를 1층을 전체라 다목적으로 다 얻었어요. 근데 거기가 <laughs> 2,500석이에요. 우리 지금까지 그 모일 수 없는 숫자를 그렇게 하는 거는 우리는 아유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으로는 우리의 또 그 선악과 생각으로는 네 발에 신을 벗어라 불을 받으려면 그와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또 군대를 모아서 그래서 우리가 오늘부터 이렇게 준비 기도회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저에게는 김대중 검사 2000 그 원래 600석이에요. 거기 다 차면 그거를 계약을 하고 <laughs> 엄청난 중압감에 시달렸어요. 왜 내 안에도 선악과가 아직도 이기고 사니까 그렇지. 저는 자아를 지금도 이겨가면서 전쟁을 하죠. 저와 여러분은. 그런데 그런 중압감들이 왔을 때 힘은 없어요. 그래서 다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성령 대망회를 열흘을 하고 하루도 쉬지 않고 이렇게 주일 예배까지 또 광화문 우리가 국민회까지 하고 달려왔는데 하나님을 의지함 밖에 어떤 힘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힘은 여호와께서로이다. 여호와께로서 우리의 힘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밤에 또 모여서 하늘을 향하여 주님 우리에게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김대중 컨벤션센터 2600석 얻어놨으니 우리의 힘으로는 호남 다 합쳐도 우리는 1000명도 못 모아요. 주님, 우리의 생각은 다 그렇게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능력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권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천사들을 동원하면 천사들 한 명씩 업어 날리면 우리는 넉넉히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오늘도 모여서 주를 바라보면서 우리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이 코드가 맞으면 오늘 또 이제부터는 김대중 컨벤션센터를 채우는 그 불이 쏟아질 겁니다. 지금부터 내려오는 불은 이제는 광주 호남의 전쟁, 예, 결국은 원수마귀 사단들이 엄청난 방해가 있었는데 그래도 거기를 지금까지 그 장소를 우리가 쓸 수가 없었어요. 그러나 우리가 불을 또 잡아당겨서 하늘의 도성의 불이 이렇게 우리 또 성령 대망회를 통해서 내려오고 그런 중에 김대중 컨벤션센터 계약이 됐어요. 우리가 성령 대망회 함으로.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번에 우리 전라도에 이 둥지를 틀고 있는 이 공산주의, 즉 악법을 만드는 이 악한 저 원수들을 이번에 불로 태워버리는 그런 엘리야의 제단이 이번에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호렙산의 불을 받아야 돼요. 오늘은. 할렐루야. 이 불이 엘리야의 불로 가거든요. 이 호렙산 떨기나무, 이 모세에게 준 불은 목적이 있어요. 이 목적은 결국 뭐냐? 애굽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꺼내오기 위하여서 애굽을 향한 불이에요. 믿습니까? 이번에 우리 김대중 컨벤션 센터를 향한 이 불은 결국 뭐냐? 자유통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10월 3일 날 지금 이 불이 몰고 가거든요. 그래서 10월 3일 날 1000만 명이 모여야 된다. 지금 저쪽은 다 조직이 돼 있어요. 저쪽은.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편이면, 저도 저쪽은 1000만 명이면은 우리는 천사를 합치면은 수 셀 수도 없어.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의 힘이고 능력이잖아요. 우리는 보이는 것만 붙잡고 기도하면 안 돼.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보이지 않는 세계도 우리가 끌어오고 보이는 것도 끌어오고, 그래서 우리는 불의 전차부대예요. 그래서 오늘 밤에 쏟아지는 불은 이제 어떤 불이냐? 김대중 컨벤션센터를 채우는 불. 그 불의 목적지가 결국 뭐냐? 예수한국 복음 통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 기도에는 뭐 예배 형식으로 목사님이 설교한 게 아니고 찬양하고 목사님 이렇게 간단하게 쪽복음을 하고, 주님은 이미 천사들 또 이곳에 다 모였네.
우리 천사님들 박수 좀 쳐줘. 우리 천사님들이 와가지고 천장에 다 붙어갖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 불을 내리려고. 믿습니까? 왜? 천사들은 의의 일에 동참을 해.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뜻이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그 피 흘리심에 그 죽으심에 그 목적이 결국은 대한민국에는 예수한국 복음통일이에요. 그래서 이 예수가 결국 어디로 가냐? 북한을 넘어서 중국을 동북 삼성을 지나서 아멘, 예, 이슬람의 강을 건너 백두서 예루살렘 하는 그 우리의 이방인의 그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전쟁을 할 때는 우리가 성경 전체를 봐도 전쟁에는 반드시 뭐가 등장하냐? 천사가 등장해. 그 뭐냐? 불이요, 불. 이 불이 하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늘의 능력을 입어야 이번에도 우리는 이 전쟁을 이긴다. 그렇죠? 이번에 정말로 이 김대중 컨벤션 1600석을 얻어놓고 내가 그냥 그게 나왔어요. <laughs> 예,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행사보다도 하여튼 뭐 한 5배 정도 <laughs> 넘게 이렇게 거대한 행사가 준비가 우리의 뜻과 관계없이 준비됐으니 저 여러분들을 호출할 수밖에 없지. 우리가 뭔 힘이 있나요? 우리는 불바다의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미안하려 그래서 인본주의가 살아나가지고 얼마나 내가 오라 가라 했는데 이번에 또 완전 그래도 씩씩하게 이렇게 다 모여주고, 여러분은 성령을 담은 분들이기 때문에 목사님이 왜 불렀는가? 자, 우리 목사님도 징하네 하면서도 다 끌려왔어. 그러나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불을 쏟아 부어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두고 보세요. 하나님께서 불을 장착시켜 준 그 목적이 있어. 목적. 그래서 우리는 그 목적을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호남을 잡고 있는 이 원수마귀, 이 공산 주사파 이 있잖아요. 이 앙겔스를 통하여서 이렇게 쭉 들어왔던 이런 이 완전히 사단의 그 법들이 지금 우리를 삼켜 버리라 그러잖아요. 지금 참으로 경각에 달려서 경각에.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목사님이 모이라 하면 하나님이 모이라 한다, 그렇게 생각하고 모여야 돼. 순종한 위에 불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밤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세야 모세야 하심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오늘 밤에 내가 여기 있나이다. 따라서 해봐요. 내가 여기 있나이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러는 거야. 너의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까 네 신을 벗어. 우리는 지금 우리를 세탁해야 돼서 우리는 성령 대망의 동안에 우리를 정결케 했어요. 우리는 겉옷을 또 벗고 생각의 옷을 벗고, 아멘. 생각의 옷을 벗을 때에 불이 쏟아져. 그러니까 신을 벗으라 그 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금까지 걸어온 내 모든 인생의 삶을 다 내려놓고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에 우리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그러면서 호렙산 떨기나무에 나타나신 그 하나님, 주여 나에게 불을 부어 주시옵소서. 나는 이 불만 있으면 내가 내일 또 전화하고 내가 전하는 사람마다 광주ㆍ호남 자유마을대 김대중 센터에 나는 가겠습니다 하는 그 역사는 내 말에 능력이 입혀야 돼. 내 말에 불이 입혀야 돼. 그래서 말이 영이기 때문에 오늘은 내 말에 영이 입혀야 돼. 내 말에 불이 입혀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천사의 후원은 기정사실화하고 오늘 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여러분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불꽃을 터뜨리고 천사들이 불을 던져서 할렐루야 모든 어둠의 세력들이 떠나가고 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위에 굳게 세워지는 거룩한 나라 대제사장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그 십자가의 도를 우리가 뒤집어 쓰고 할렐루야 불의 군대가 이제는 저 38선의 문을 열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도 그 마음을 우리와 하나로 뭉치고 우리의 이 애국 세력들이 우리도 1000만 명이 되어서 천군 천사가 후원해서 이번에 이 김대중 컨벤션센터 2600석이 팍팍 찰 수 있도록 주여 역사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오늘은 다른 기도 하지 말고 주님 내게 불을 주시옵소서. 내 불이 김대중 컨벤션센터를 채우겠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부어진 이 불꽃이 호남을 사르면서 자유마을 대회를 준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호렙산 떨기나무 찬송하겠습니다.
호렙산 떨기나무에 나타나신 하나님, 모세를 부르신 주 하나님, 하나님, 불꽃 떨기 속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 백성을 찾으라 찾으라. 내가 너와 함께 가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고통 속에 있는 내 백성 어서 찾아가라. 불꽃 떨기 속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주 하나님, 하나. 호렙산 호렙산 떨기나무에 나타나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주 하나님, 하나님, 불꽃 떨기 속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 약하고 힘없는 백성을 찾으라 찾으라. 내가 너와 함께 가리라.
너를 도와주리라. 억압받고 있는 내 백성 어서 구하여라. 불꽃 떨기 속에 계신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주 하나님, 하나님. 불이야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성령의 불, 불이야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회개하고 성령의 불꽃 되어 이 세상 어디든지 성령의 불 붙이리라. 불이야 불이야 사랑의 불, 주님이 주신 사랑의 불, 불이야 불이야 사랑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거듭나서 사랑의 불꽃 되어 이 세상 어디든지 내 몸같이 사랑하리라. 불이야 불이야 복음의 불, 주님이 주신 복음의 불, 불이야 불이야 복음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믿고 복음의 불꽃 되어 이 세상 어디든지 복음의 불 전하리라. 불이야 불이야 신유의 불, 주님이 주신 신유의 불, 불이야 불이야 신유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 이제 나도 주를 위해 신유의 불꽃 되어 이 세상 모든 병을 주와 함께 태우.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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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의 불, 주님이 주신 성령의 불, 불이야 불이야 성령의 불 나에게도 허락하셨네.